네, 오늘 노랑이 분들이 가장 궁금하셨을 종목들 살펴볼까요? 네, 최근에 계속해서 시세를 내고 있는 암호화폐 관련주 중에서요, 비덴트가 일 등으로 꼽혔습니다. 위원님께 한번 여쭈어 보죠. 네, 노랑이 궁금증 시간에는 이게 종목 이야기를 좀 해보는 시간인데 직접 투표를 좀 하시잖아요.
네네.
최근에 이 비트코인과 관련돼서 암호화폐 그리고 결제 뭐 이런 쪽으로 시세가 나더라고요.
네, 그렇죠.
빠르게 좀 움직이던데 비덴트가 일단 일 등으로 꼽혔어요. 해결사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오늘 장중에 나왔던 뉴스가 있었는데요.
네.
어, 이제 카카오가 어, 두나무라는 회사를 어, 이제 자회사로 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 두나무라는 회사가 업비트라는 가상화폐 거래소를, 예.
음. 네. 거래소, 네.
근데 이제 이 거래소에 대한 어, 뭐 설명이 쭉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기업 가치가 뭐 일조 칠천억 정도가 된다.
네. 어.
어, 뭐 실적은 뭐 월별로 한 오백억 정도의 수수료를 지금 뭐 챙기고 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음, 이제 가상화폐 거래 대금이 거의 한 백조 가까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뭐 거래 대금이 크다는 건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다는 거고, 매매를 자주 하면 할수록 수수료 수익은 어, 늘어난다, 이런 관점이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카카오에 대해서 이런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거기에 어, 빗썸이 어라 그러면 빗썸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업비트도 이 정도 가치면 빗썸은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네, 네.
어.
거기다가 비덴트는 매각 이슈가 있다라고 제가 도노리포트에 이제 여러 번 음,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상담할 때도 매각 이슈가 있는, 어, 이런 재료가 있는 회사들은 어, 끝까지 가져가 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뭐 그런 관점으로 비덴트를 뭐 계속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가지고 오셨던 분들께서는 뭐 수익이 굉장히 지금 괜찮게 나오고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여기서 이제 오늘 거래량이 이제 그렇게 크게 터졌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일 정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더 나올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 만 사천 원대 저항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가격대 구간 갭을 아침에 어느 정도 띄워서 어떤 식으로 여기서 움직이느냐 하는 부분이 아마 좀 관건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급락이 나올 때, 어, 조정이 나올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것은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굉장히 괜찮은 종목 선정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마 내일 뭐 전국 단타 대회가 어, 이 비덴트에서 예, 어, 네, 열릴 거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또 저만 모르는 대회가, 네. <laughs> 어허, 네.
예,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공략을 해보신다면 어, 비덴트도 어, 괜찮은 수익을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만 모르는 또 단타 대회가 열린다고 하면요. 저같이 갖고 있지 않은 이 암호화폐 관련된 종목을 갖고 있지 않은 도하나는 이 대회에 참가 자격이 없는 건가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뭐 누구든 참가는 할 수 있겠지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보장이 이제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 이런 급등주들을 여러분들이 그래도 꾸준하게 이렇게 나는 트레이딩 훈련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진다든지 상한가가 이제 나온 종목들 위주로 다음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이제 공부를 해보셔야 되는데 훈련을 하시고 어, 너무 큰 비중으로 막 거기서 지금 실력이 안 되는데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소액으로 내가 연습을 꾸준히 해서 나의, 나만의 이제 매수 포인트와 어떤 원칙을 잡아간다 생각을 하시고 어, 공부를 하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어. 네. 네. 음.
그래서 큰 욕심 부리지 말자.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에게 확확 와닿는 이야기네요.
<laughs>
대회를 참가는 할 수 있으나 어, 대회를 나간다고 해서 꼭 수익이 나는 건 아니다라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네.
암호화폐 관련돼서 종목도 궁금하셨을 텐데 이 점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도 노랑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서울경제TV 배트맨 검색하시고 들어오시거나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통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